무당들이 빙의란 개념이기 때문에 돌아가신 분들의 몸의 현상이 그대로 와. 겨드랑이가 아프다던가 갈비뼈가 깨진다던가 이런 느낌을 받아요, 제가 실제로. 그래서 애를 낳다가 자궁이 찢어지거나 병에 걸려서 하혈하시는 분 오시면 여자들도 생리를 하는데 남자 무당도 생리를 하는 거야. 근데 똥꼬로 피가 나오는 거예요. 갑자기 이제 허당님이 내 방송에서 놀고 있었을 때 제 생리한다고 머릿속에 땅 떠오르고 나서 우리끼리 다 터놓고 얘기했거든. 그러니까 진짜 자기가 똥꼬에서 피가 나온대. 병원에 가가지고 진지하게 검사 다 했는데 무증상이라고 나왔대요. 그게 빙의잖아, 빙의. 쉽게 생각해 암 걸리신 분이 오시면 몸에 암에 걸려요. 근데 그거는 이제 극단적 사례고, 이거 아세요? 저 굿하기 전날에 이거 베었어요. 이번에 방송에서 터고사 한 것도 입안에 씹혀가지고 피 줄줄줄 나고, 그 조상님과 관련돼가지고 그분들의 역사가 나한테 몸으로 오는 거고, 그걸로 전부해주는 거잖아요. 과거를 맞추는 거는 내가 맞추는 게 아니라 어른들이 역사가 오기 때문에 이런 흔적이 생기는 거고, 그런 이야기들을 내 몸에 배이는 거예요. 무당들은 그래요.